예, 안녕하세요.
네, 반갑습니다.
예, 수고하십니다.
네, 전화 주셔서 감사하고요. 어떤 점이 궁금하세요?
그, 저는 제주도, 예, 한림읍 금능남로, 예, 십팔 번지 그 대지가 백팔 평이고요.
네. 네. 네.
그, 앞으로 전망이 궁금하고 매도 시기를 좀 알고 싶습니다.
네. 제주시 한림읍에 있는 이 백팔 평 정도 되는 대지가 있는데 향후 전망이 궁금하신 거예요?
예, 집도 있어요. 주택 칠천에 연 이백 그, 어, 전세 월세를 받고 있거든요.
네. 아, 그 대지에 집도 있는 거예요, 같이?
예, 예.
네, 알겠습니다. 그러면 향후 전망 살펴보고요. 저희가 매도 시점도 한번 살펴볼게요.
네, 반갑습니다.
예. 예, 수고하십니다.
제주도 참 좋죠? 참, 갑자기 또 가고 싶게 만드네.
<laughs> 예. 저는 인천 살아요.
예. 아, 지금은 이천 거주하시고요.
예, 예, 예.
아, 제주도는 한번 여행 갔는데 너무 좋아서 한번 뒤져보다가 사실, 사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네요.
예, 그랬어요. 예, 예.
정확하죠?
예.
제가 귀신입니다, 귀신. 자, 요 집인 것 같은데 요거 칠천에 이백만 원 세를 주고 계신다.
예, 연 이백만 원. 예, 예. 거기 맞습니다.
이거 언제 취득하셨죠?
그게 이천십사 년도 같은데?
이천십사 년도에
예, 예.
얼마, 얼마라고요?
그 이억 준 것 같아, 이억.
이억.
예.
그러면은 백, 이거 대지가 몇 평이라고 하셨죠?
백팔 평이요.
백여덟 평.
예.
평당 이백 좀 안 되게 사셨네요.
예, 예, 예.
지금 시세 한번 알아보셨나요?
전혀 몰라요. 그거 이제 내려갈 시간도 <laughs> 없고, 그냥, 그, 그냥, 딱 두고 월세만 이백 받아오면, 올라오면 그것만 받고 있어요.
예. 네.
얼마 가는지도 몰라요, 지금.
자, 뭐 평당 이백만 원 사서 이억 정도 투자를 하셨는데 지금 그 보증금이 칠천에 이백만 원.
예, 예. 예, 예.
월세가 이백이에요. 연세죠, 여기 제주도는.
연 이백, 연 이백, 연.
연 이백이죠, 연세죠.
예, 예, 예. 월.
일단은 수익률로 따지면 뭐 일억 사천 투자해서 어 이백을 버는 거기 때문에 수익률은 굉장히 낮죠.
예, 낮죠. 그, 그저 주는 건 뭐, 그냥.
낮죠. 근데 미래 가치를 봐야겠죠.
예, 십사 년도에 받은 금액이에요.
네. 지금 아마 시세를 알아보시면, 자, 여기 그 지금 여기 한림읍의 금능 쪽이 우리 그 조금 가면 이제 협재해수욕장 있죠.
네네. 네. 예, 예, 예.
저도 제가 협재해수욕장 몇 년 전에 갔는데, 야, 우리나라에 이렇게 에메랄드빛 이런 해수욕장이 있나 깜짝 놀랐는데, 그 옆에 금능해수욕장이라 또 있죠.
네네.
바로 앞에.
네네네.
근데 금능해수욕장이 더, 어, 좀 더 가치를 쳐줍니다. 이 부동산 쪽으로 볼 때.
예. 예.
그리고 이 지역은 바다 조망이 나오냐 안 나오냐에 따라서 조금 가치가 다른데 바다 조망이 좀 나오나요? 여기서?
나오지는 않는 걸로 하겠습니다.
바다가 가깝다고 하더라고요.
지금 대답 늦었어요. 네.
네, 바다가 가깝다고 하더라고요.
네, 가깝긴 하고. 자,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
네.
지금 이거는요.
네.
지금 보유를 하실지 매도를 하실지 그것 때문에 전화 주신 건가요?
예, 예, 예.
지금 혹시 자금 사정이 지금 급하신가요?
그러진 않고, 이게 일구, 일가구, 일주택이니까 이걸 팔아다가 서울다 집을 장만할까 그 생각을 하고 있어요.
네. 네. 이천에 지분 계시고 서울 지분 어떤 투자할 목적이신가요?
아니, 집 없어요.
아, 집이 없고 이천에 지금 전세나 월세로 계시나 보죠?
예, 제주도 집만 있어요. 예.
예. 지금은요.
예.
어, 서울의 아파트는 조금 더 기다리시면 좋을 것 같고, 물론 이제 소액 투자 가능한 뭐 여러 가지 소형 주택은 지금 사도 좋은 매물들이 있습니다만, 지금 요거는 조금 더 보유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
예, 예.
지금 제주도가 시장이 이천십오, 십육까지 아주 좋았다가 조금 하향세이긴 한데, 어, 이게 이제 여러 가지 영향이 있습니다.
아, 몇 년 정도나요? 예. 네네.
제주도, 그 이게 이제, 어, 사드 영향 때문에, 어, 제주에, 아, 그 중국에 어, 관광객들이 많이 안 오는 영향이 있고, 또 너무 난개발이 이루어지다 보니까, 아, 좀 규제가 좀, 아, 많아진 그런 영향들이 있는데, 중장기적으로 볼 때는 이 제주도는 굉장히 좋아요.
네. 네네.
네.
네.
그리고 이제 요거는 좀 한 가지 알아봐야 될 게, 요게 지금 주택이 있는데 건축물 대장에 지금 등재된 주택인가요?
네네. 예, 예, 예. 맞아요. 예.
건축물 대장 확인해 보셨어요? 자, 무슨 얘기냐면 제주도는 지금 그 건축물 대장에 등재되지 않은 주택들이 많아요.
예, 예. 예.
무허가 주택이 많은데 요걸 한번 확인해 보셔야 돼요.
아,
그럼 이게 이제 양성화 돈을 좀 써서 한 천만 원 정도 아마 비용이 들 수도 있는데 이걸 양성화할 것인지 아니면 철거해야 되는지 막 이런 게 여러 가지 그 있는데 요것도 한번 확인해 보세요.
예. 예, 예. 더 질 수 있는지?
예, 아니 아니 그 이게 지금 건축물 대장에 올라왔는지 확인해 보세요. 이 관할 지자체이.
아, 예.
그, 자, 그 다음에 지금 조금 더 가면은 여기 이제 그 신화역사공원 제주 서귀포시에 있는데, 자, 이 지역은 또 고급 주택들이 많이 있는 지역이에요.
예. 예. 네.
지금 그 와이지 엔터테인먼트 양현석 씨도 지금 이 집에 있고, 바로 옆집에 지디, 지드래곤이라고 가수 지디가 그 고급 주택들이 몰려져 있는데, 어, 우리 회사의 그 뭐 와이지 관계자도 와서 뭐 상담을 받은 적이 있는데, 어, 지금 이런 고급 주택들이 들어서 있고, 제주 같은 경우는 국제학교로 해서 서울에서도 많이 온 지역이에요.
에, 예. 예.
그래서 이 영향권을 미칠 수 있는 지역이기 때문에 어, 요건 좀 일단은 보유를 하시고요.
아, 예, 예. 예, 예.
어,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렸지만 이제 건축물 대장 그것도 한번 확인해 보시고, 어, 그 다음에 어, 서울에 집을 사는 것은 다시 한번 조금 그 한 내년 초쯤에 전화를 한번 다시 주시기 바랍니다.
예, 예. 예.
네, 감사합니다.
예, 수고하십시오.
네.